미스터리 시리즈 1 비밀의 보물찾기 1편. 오케이, 내가 1등이다. 야, 안녕, 안녕. 어, 얘들아, 어서 와. 오케이, 그럼 내가 2등. 언니, hi. 아유, 같이 가. 언니, 안녕. 얘들아, 내 방은 여기니까 나 간식 가져올게. 먼저 들어가서 구경하고 있어. <laughs> 오케이, 여기 내 자리집이다. 우와, 언니 집 되게 많다. 우와. 아, 여기 진짜 좋다. 그러니까. 아, 근데 나 옷 좀 벗을게. 어? 이게 뭐지? 얘들아, 내가 간식 가져. 야, 그건 안 돼! 우와! 안 돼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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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망했어. 아, 아파. 아, 아파. 사실 아까 전에 베리가 연 병은 보물찾기 병이야. 보물찾기 병? 응. 이쪽에서 보물을 찾지 못하면 영원히 빠져나갈 수 없어. 뭐? 진짜? 얘들아, 다음 방으로 넘어가려면은 한 종이 찾아야 해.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다음 방으로 넘어가게 돼. 그래, 얼른 찾아보자. 응, 얼른 찾아보자. 그래. 아, 진짜 어디 있지? 어? 얘들아, 이쪽에 종 있어. 어? 나도. 해. 어? 야! 어? 나도 마지막으로.